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일산역 중앙하이츠 프리미어 일산 서구 일산동 605-89번지 일대에 지하 3층, 지상 19층 총 4개 동 194세대로 지어질 예정이고요. 제가 일산은 오래간만에 오거든요. 현장이 지금 보시면 상당히 낙후됐죠. 일산역까지는 도보로 한 5분 정도 걸리고요. 바로 가깝게 일산시장이 있습니다. 보시면 12월 24일 날 조합 설립 인가가 됐습니다. 조합 설립이 완료된 지역주택조합 예정지예요. 사업 승인 전 부적격자분 발생할 경우 긴급 방송을 제가 할 예정이니까는 우리 시청자분들은 구독, 알림 설정을 필히 해주세요. 그래야지 이 방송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. 뭐 구독자분들은 상관없겠지만은 시청자분들께서는 꼭 구독, 알림 설정을 해 주셔야 이 긴급 방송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일산에 이렇게 아파트가 뭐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든 일반 아파트든 이렇게 새 아파트가 새로 생기기는 거의 드물거든요. 뭐 오피스텔이나 오피스텔형 아파트 같은 경우 좀 생겼어도 향후 일산역 주변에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일산 재정비 촉진지구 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어 개발 호재와 향후 신주거지 단지 형성으로 미래가치가 이제 높은 지역이에요. 지금 현재는 사실 볼 게 없어요. 그리고 경의중앙선 일산역을 이용하여 서울 지역으로 출퇴근이 용이하고요. 일산 신도시 내 신규 아파트 수요가 풍부해서 향후 시세차익 기대감이 높은 곳입니다. 보시면은 인천 지하철 2호선이 연장돼서 환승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서해선 복선이 일산역까지 또 이제 들어옵니다. 그러면 트리플 역세권이 돼요. 그러니까 향후 지금 현재보다 훨씬 발전 가능성이 높은 지역주택조합입니다. 예정지입니다. 일단 단지 주변에는 보시면은 뭐 한미초 일산고등학교가 도보로 3분 거리에 있고요. 초등학교, 중학교 모두 반경 1km 내이기 때문에 5분대로 다 갈 수 있고요. 지금 보시면 조합 설립 인가 완료 이렇게 써 있습니다. 현장 보시면은 와, 어떻게 이렇게 낡은 데가 일산에 있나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저는 일산 하면 신도시만 생각이 났는데 이게 보시면은 다 1층짜리 단독주택이에요. 다 위에 보면은 워낙 비가 많이 새서 그런지 몰라도 다 이렇게 천막으로 이렇게 기와지붕 위에 천막으로 이렇게 올려놨어요. 지금 보시면은 뭐 여기 주민들하고도 이제 제가 얘기를 나눴는데 언제 아파트 들어서냐고 저한테 이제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. 지금 보시면은 2층짜리 주택도 없어요. 다 1층짜리 단독주택이에요.
지금 다 이제 현장 쭉 둘러보시면은, 그러니까 헌 집도 있고요. 헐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 잡풀들이 무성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나마 작년 12월 24일 날 조합 설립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다행입니다. 여기도 좀 상당히 오래 몇 번 이렇게 수차례 좀 바꿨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 업무대행사에서 이제 추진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까도 봤듯이 여기도 여기 이 집도 이렇게 천막이 쳐져 있네요. 다 아파트, 지금 이 지역 둘레가 다 아파트인데 20년 이상 된 아파트예요. 그래서 일산역 중앙하이츠 프리미어가 이제 들어설 경우는 이 지역에서 가장 시세를 이제 앞장서는 이제 아파트가 되겠죠. 지금 보시면은 홍보관에 있는 유니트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지금 현재 홍보관은 없어요. 찾아보셔도 없습니다. 검색하셔도 완전히 다 현재 마감이 됐고요. 사업 승인이 올해 이제 말 정도에 승인이 될 경우 부적격자분이 사업 승인 전에 발생 시 아마 제 생각으로는 한 20여 세대 정도는 최소 못해도 조합원 모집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제가 바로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일산 아니면 인천 쪽에 사시는 분들 한번 적극 검토해 보세요. 특히 인천 2호선 일산역이 연장이 되니까는요. 그러면 일단은 학군이 더 좋으니까는 한번 적극 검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 상담은 010-6316-4054입니다.